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장 1절 말씀을 다시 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사건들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를 받은 사람은 어디서 그런 생각을 얻었을까요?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라면 2000년이라는 긴 기간을 곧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가 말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해석자들은 곧이라고 하는 말을 인간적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있는 말씀처럼 결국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지 않은가. 그런 의미에서 예수의 오심은 항상 곧 있을 사건이었다. 하나님께는 천년이라는 시간이 수많은 모래 속 한 알갱이와 같지 않을까? 이러한 대답은 유용한 것일 수 있으나 만족스러운 답은 아닙니다. 요한이 책을 쓴 것은 결국 하나님을 돕기 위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에게 속히 일어날 일을 보이려고 쓴 것이 아니었던가요? 천사가 옥에 갇힌 베드로에게 와서 사도행전 12장 7절에 급히 일어나라 라고 말했을 때 계시록 1장 1절에 사용된 속히와 동일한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사가 베드로에게 2000년 가까이 잠을 더 자라고 말한 것은 분명 아닙니다. 처음 요한의 글을 읽은 사람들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예수님이 실수한 것인가요? 아니면 요한이 실수한 것인가요? 우리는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주 이런 식으로 선언하신다는 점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마지막 큰 심판이 곧 있을 것 같은 인상을 여러 번 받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어록에서도 여러 해나 혹은 수십 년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성경은 전체적으로 마지막 때까지의 시간을 짧게 그리고 있습니다.
미래가 길게 보일 때마다 인간의 심리 상태가 무엇인가 잘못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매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우리는 적어도 수십 년은 더 살 것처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짧다고 묘사하는 것은 인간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에 초점을 맞추도록 도와줍니다. 우리의 삶을 위하여 남은 것들 중에 가장 우선적인 것을 먼저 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한 학생이 랍비를 찾아가서 질문했습니다. 언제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면 되겠습니까? 랍비는 대답했습니다. 네가 죽기 전날이다. 학생이 되물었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 죽습니까? 랍비의 대답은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적혀 있다. 오늘 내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네 마음을 강팍해 말라. 어쨌든 사건들은 곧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현실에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도 영혼의 관점으로 오늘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 우리가 삶의 마지막 계산을 곧 해야 할 것처럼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을 그렇게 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